흐르던 강물이 은빛으로 정지하고 깊은 골짜기도 흰 눈에 덮여 그 빛을 빼앗길 때, 그때 깊은 겨울잠 속으로 빠져버린 애벌레처럼 우리는 누비불 속으로 끼어들며 시린 두 손을 깍지 쥐곤 했습니다. 찢어진 창호지 틈새를 비집고 들어온 달빛에 마찬가지 찢어지게 가난한 몰골이 드러날 때면은 마디마디 단절음으로 울었던 그 서러운 소리. 더듬더듬 겨울 밤길을 헤쳐나가며 칠흑 속에서 파랗게 일었던 맹인 안마사의 피리 소리는 냉기서린 운목이나마 그래도 누워있는 우리들을 안절부절하게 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듯 멀리 듯 이어졌던 고학생들의 찹쌀떡 소리. 메밀묵 사려 찹쌀떡. 파는 이나 사는 이나 모두 가난했기 때문에 처량한 심사를 그렇게 애수어린 단조에 실을 수밖에 없었던 그 시절. 지금은 미로 속으로 사라진 그 겨울밤 소리들. 그러나 지난 세월을 곰곰 돌아가면 처마 밑 어디선가, 오실에 어디선가 세월이 날려버린 그 여운들은 쇠잔한 바람이 되어 우리들 베갯머리에 슬며시 다가오곤 합니다. 잘못 마마를 알아 우리 몸 어디엔가에 있는 마마 자국처럼 우리의 언젠가의 모자원이라는 낱말이 있습니다. 어머니와 아이만이 산다는 모자원. 팔부능선 어느 기슭에서 포연에 가리운 채 묘비명 하나 없이 떠났던 남자. 망각의 바람결에 묻혀 악몽은 사라지는 듯 했으나, 그러나 하루 또 하루의 생존을 위해 전쟁이 지나간 그 자리에서 또다시 처절한 포복을 해야만 했던 미망인과 유복자와 이산가족의 몸부림이 그 시대에 있었습니다.
미아리 눈물고개, 이미 넘던 이별고개, 화약연기 앞을 가려 눈 못 뜨고 헤매일 때, 그 유행가의 가락은 이미 노래를 넘어 벌거숭이로 남은 전쟁 미망인에겐 절절한 통곡으로 울려왔습니다. 자식을 떠나보내고 여생을 헤아리는 노부모와 자신의 한 끼니 밥을 위해 그들은 거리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유복자와 숱한 전쟁 고아들, 구두를 닦고 넉마를 줍다가 혹은 껌도 팔았고, 그리고 어리고 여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지나는 아저씨 아주머니의 오발을 붙들고 애거를 해야만 했던 천구백오십 년 후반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지멀쩡한 청년 장년이라고 도시 나을 게 없었습니다. 서울 청계천변 혹은 봉천동 산기슭에다 얼기설기 만든 바람막이 판잣집이 가진 것 없는 무사람의 부러움을 받았을 때 그들은 빈 지게에 황량한 바람만 지고 퉁퉁 부른 국수가락으로 빈속을 채웠습니다. 그리고는 담벼락 밑을 찾아 온몸을 녹이다가 불현듯 짧은 이 세상의 인연을 다하고 차디찬 육신만 가만히 몇 장 안에 남았던 사연이 거리마다 널리곤 했습니다. 한 돌에 불기도 없이 체온으로만 버티던 그 시대. 신장로 한 구석에서 멀리 반딧불처럼 떠있던 포장마차는 그래도 도시 사람들에게는 더없이 훈훈한 저녁 나절 한때를 보태주곤 했습니다. 함석으로 통을 만들고 카바이트를 녹여 불꽃을 당겼던 간데라 펜, 막소주 몇 잔에 오뎅 국물에 향연이 그럴듯하게 어우러졌습니다. 태엽 풀린 쾌종시계가 댕댕 열 시를 울리고 열한 시를 넘기면은 그때 아낙네들은 언제나 조바심으로 가장의 귀갓길을 애태우곤 했습니다. 졸아든 된장 뚝배기를 몇 번이나 불에 얹었다 내렸다 하다가는 마침내는 동네 버스 정거장에 나갔던 것인데, 낯선 손님 한둘만 하차시키고는 오라이를 외치며 문짝을 탕탕 치는 총각 차장이 야속하기도 했고, 막차가 끊길라 지하비 걱정에 속을 태웠습니다.
그렇게 동네 어귀는 추위보다 밤이 걱정이 돼서 가장을 기다리느라 청소하다 늦는 아이들 하굣길을 기다리느라 아낙네들의 노심초사로 안절부절이었습니다. 새벽 네 시까지의 통행금지. 한자와 일본어로 된 이 한 장의 전단은 이 땅의 밤을, 밤의 자유를 꼼짝없이 감금시켜버렸습니다. 해방이 되고 열나흘 만에 패전국 일본의 경기도지사의 이름으로 던져진 이 전단은 그 후 삼십육 년간 우리들을 야음 속에서의 고통을 강요해왔습니다. 통행하지 말라는 사이렌이 울렸어도 그러나 우리 살림을 짤짤 훔쳐가는 좀도둑은 통금 사이렌에 아랑곳 않던 시절이었습니다. 고추장독을 퍼내가기도 하고 빨아서 미처 마르지도 않은 헌옷가지를 걷어가기도 하고 있는 집에 쌀독을 몇 대박 비워내는 것이 고작이었지만 어쩌다가 보물처럼 귀하게 여기던 제니스 라디오라도 한 대 잃어버리는 날에는 그 소문은 며칠씩이나 온 동네에 파다했습니다. 그래서 별반 잃어버릴 것 없는 집 담장 위에도 병을 깬 유리 조각을 꽂아 어설픈 무장을 하기도 했고, 새벽 네 시 통금이 해제될 때까지 순찰을 도는 야경꾼은 도둑을 쫓는 건지 두려움을 달래는 건지 더욱 세게 딱따기를 두드리곤 했습니다.
그 야경표를 가지고 딱딱딱 때리고 이게 동네마당 돌아다니는 게 뭐냐면은 도둑놈 조심하시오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것인데, 이 도둑놈이라고 봐야 이제 작게 둔다면은 참 큰 사련 내고 이런 도둑놈은 그때 당시에는 별로 없었고, 우리가 아다시피는 그 좀도둑이라고 해가지고 집안에 나와가지고 그 간장 같은 거 퍼가고 고추장, 뭐 된장, 에, 콩 같은 거 이제 그 뭐야 황안에서 넣으면 이제 그것도 파간 도둑놈도 있었어요. 그 잡도둑이. 자꾸 보면은 이 동네지간에 사는 사람이라서 크게 벌은 못 썼었죠.
배급살에 일희일비 안색이 달라졌던 그해 겨울밤. 어둠보다 먼저 추위가 엄습해오면은 텅 빈 골목길을 겨울바람에 섞인 맹인 안마사의 피리소리가 찬바람에 흔들려 울곤 했습니다. 부르는 이도 없건만 혹 바람소리라도 잘못 들은 건지 가다가 뒤돌아보고 가다가 멈칫 뒤돌아보고 맹인 안마사는 겨울밤을 시리도록 하얀 지팡이로 짚어가곤 했습니다.
찹쌀떡 사려, 메밀묵 사려. 말은 공부하는 고학생이었으나 연명이 급급했던 소년들. 배움은 선택받은 몇몇 사람들만의 것이었고, 그래서 고학생들의 서울살이는 의뢰의 보리 몇 되박 간장 한 종지, 그리고 밤이면은 이렇게 목쉰 외침으로 시작됐습니다. 밤마다 아이들 성화에 졸린 어머니가 며칠을 별러 고이 춤에서 꼬깃꼬깃 접은 십 판짜리 한 장이라도 내주는 날은 찹쌀떡 장수가 그새 멀리 가버리진 않을까 안달하는 아이의 발걸음이 부산했고, 그날 밤은 또 온 식구가 몇 개 안 되는 찹쌀떡을 놓고 어머님 드셔보세요. 아니다, 애들이나 주어라. 한참을 사양하다 한 점 깨물어 보면 찐득찐득한 찹쌀에 달콤한 팥 버무리개 그 맛은 긴 겨울밤에 감칠맛 나는 한 조각 추억이었습니다. 서울 아현동이나 영천시장에서 떼온 말랑말랑한 찹쌀떡은 나무상자 한 통 다 팔아봐야 잔돈 몇 푼에 지나지 않는 것이었지만, 그나마도 안 팔리는 날이 많아 딱딱하게 굳기가 일쑤였고, 찹쌀떡 사려 메밀묵 사려 외쳐대던 고학생의 목젖은 사흘이 멀다 하고 쉰 소리를 내야 했습니다. 새벽. 동이 트려면은 아직 이른 시간이었지만은 또다시 어떻게든 천근 같은 몸을 움직여야 했고, 그래서 새벽은 늘상 이들 가난해서 더욱 부지런한 사람들로 해서 깨지곤 했습니다. 대로 만든 솔대를 감아서 징을 치며 돌아다니는 굴뚝 청소부는 농한기 한철을 이용해 현금이나 한번 만져보려는 부지런한 뜨내기들이 대부분이었지만은 지게에 나무 목판을 지고 쉴 새 없이 종을 치며 긴 겨울밤에 어둠을 쫓던 두부장수는 새벽잠 없는 주부들과 늘 허물없는 아침 첫 인사를 나누었고, 그래서 대문가에 표시해놓는 바를 정자 한 획만으로 두 말 없이 외상을 주곤 했습니다. 그리고 부산. 재첩국 장수의 바지런한 성화는 부산 피난민의 여수와 배앓이를 함께 다둑거렸었습니다.
재첩국 사이소, 재첩국 사이소. 누더기로 감싼 항아리를 또아리로 이고 이골목 저골목 기웃거리며 끝도 없이 외쳤던 아주머니와 뽀얗게 우러난 국 한 사발로 숙취를 달랬던 그때 속없이 좋았던 주당들. 길고 적막했던 밤은 그렇게 풀렸습니다. 일본인 도지사가 뿌린 전단이 우리의 밤을 붙잡은 채 망연히 흘러갔던 삼십육 년이라는 세월. 그때 태어난 해방동이가 장년이 되도록 우리는 밤을 지새우는 것, 갇혀있는 것, 그래서 금제와 구속을 구경하듯이 흘려보냈던 그 몇천 몇만 개의 겨울밤들. 우리의 밤은 통금에 쫓겨 질주하는 차량과 함께 다급해졌고 야경꾼의 딱딱이 소리에 쫓기듯이 조급했습니다. 만삭의 임산부가 팔을 동동 굴려도 빗장을 잠근 채 까맣게 변한 그 거리는 이미 우리들의 거리는 아니었습니다. 경찰서 보호실엔 언제나 통금 위반자들의 사연이 무성했고 가끔 크리스마스 날이니 광복절이니 해서 하루씩 통금이 해제라도 되는 날이면 밤거리는 볼일 없는 사람들까지 넘쳐 비로소 경축일을 실감케 했던 그때 완행열차는 무심히 자정을 넘기곤 초조한 승객을 플랫폼에 부려놓은 채 떠나고 했는데 그 시절 차표와 바꾼 일시 통행증의 손바닥 도장은 우리들 기억에 부끄러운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예, 정상적인 운행을 못할 때 남부지방에 비가 많이 왔을 때는 에, 서울에 도착하는 열차가 통금에 저촉받을 경우가 있었죠. 그럴 때는 파출소 직원들이 나와서 그 일시 야간 통행증이라는 도장이 있습니다. 그걸 종이에다 쭉 그 인쇄를 해놨다가 열차에서 내린 손님들에게 표를 받으면서 그걸 주면서 버스를 타시게 해서 가시도록 했죠. 막 그 경우에 이제 또 저희들이 예상했던 인원보다 조금 많을 때 종이가 용지가 없을 때는 부득이 손바닥에다가 도장을 찍었으니 이건 이렇게 좀 몇 명은 양지해 주십시오 해가지고 집이 귀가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하는 사례도 있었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 불야성의 이 거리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호흡해보는 겨울밤. 오히려 밤이면 일어서는 오늘 겨울밤의 생기. 그러나 그 무겁던 밤으로의 빗장을 걸어놓았던 통행금지의 시대는 불과 육 년 전의 일이었습니다.
그런 통금 문화에 오래도록 젖어가지고 사실은 그때는 불편했었지만은 참고 견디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통금 자체에 적응이 돼가지고 별 불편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위장이 돼서 성장이 되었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그 굉장히 불편한 겁니다. 뭐 지금 한 육 년 전에부터 이제 통금이 해제가 돼가지고 많은 문화적인 그런 사회적인 변화 이런 게 일어난 건데, 막 통금 이 하나가 변화됨으로써 막 그게 연관되어서 자율적으로 변하는 게 참 많거든요.
뜨끈한 아랫목에서 혹은 아파트의 베란다에서 우리가 잃어버린 그 소리는 겨울밤 북풍을 맴돌다가 나지막하게 다시 들려오고 있습니다. 긴 밤이 우리의 대문을 잠그게 하고 드디어는 겨울이 우리의 핏길을 가시게 하고 그래서 밤으로 밤으로만 움츠려들었던 그 시절. 서러운 단조로 울었던 암마사이의 피리소리에 어느새 잠이 들다가 딸랑거리는 두부장수 종소리에 대문을 열었던 토막난 채 버려졌던 그 겨울밤 소리들이 오늘 이제는 며칠 탓이 없어 홍조띤 얼굴로 잠든 아이들 위로 소리 없이 내려앉고 있습니다.